네, 이번 시간은 SK하이닉스 전구체 공급하는 SK트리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K트리켐, 최근에 좀 사고가 있었다면서요.
SK트리켐에 사고가 있었던 게 아니고 SK하이닉스에서 사고가 있었죠.
논란 이제 이슈죠.
네.
네, 이슈가 있었는데 어떤 사고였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그 하이K precursor를 증착하는 장비가 ALD 장비입니다.
그렇죠.
ALD 장비는 SK하이닉스의 주성 엔지니어링과 원익 IPS가 장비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 장비에서 문제가 일어났는데 장비 문제가 아니고 저희가 듣기로는 소재에서 문제가 생겼다. SK트리켐에서 공급한 지르코늄계 하이K 재료의 품질에 이슈가 생겨서 뭐 아주 큰 사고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처음에 저희가 들었을 때는 웨이퍼 폐기가 좀 있었다라고 얘기가 들렸는데 웨이퍼 폐기는 없었다고 SK하이닉스에서 공식적으로 밝혀왔고, 문제가 생기자마자 장비 가동을 멈추고 다 청소하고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다.
근데 그 웨이퍼 폐기라는 말이 좀 약간 어폐가 있는 게 장비 멈추고 중간에 공정이 빠지면 웨이퍼를 당연히 폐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글쎄요, 뭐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하니까요.
네.
<laughs> 근데 그렇다고 하는데
근데 이게 네.
글쎄요, 뭐 본격적으로 뭘 시작하기 전에 했을 수도, 근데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처음에 한번 딱 하면 뭐 몇 장 정도 이렇게 뭐 다시 갖고 와서 뭐 리페어를 해서 쓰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회사의 아무튼 공식 입장은 폐기는 없었다.
하더라도 폐기는 없었다.
그러나 장비를 세우고 뭐 잠깐의 어떤 소란이 있었겠죠. 그게 뭐 뚜껑을 열어보고 하는데 그 장비는 이제 놀리게 되는 거니까 뭐 적지 않은 손해, 일부 손해가 있을 수 있었겠다 정도로 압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과거에 그냥 뭐 동일선상에서 놓고 비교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삼성전자 평택 반도체 공장이 5분 멈췄는데 손해액이 뭐 200억 뭐 이렇게 났었는데 아마 예.
근데 뭐 회사에서 아니라고 하니까요. 저희가 뭐 <laughs> 그게 또 네, 네.
아니 그 때문은 아니고 이제 다만 로스가 발생했다고 하니까 어쨌든 중간에 가동을 중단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저희도 이제 처음에 얘기를 듣기로는 이제 트리켐의 SK 그 저기 그 하이K 지르코늄계 물질이 불순물이 좀 섞여 있어서 뭐가 막혔대요.
네. 아하.
이제 배기를 하고 이제 그 파우더가 이제 증착을 하고 난 뒤에 이제 배기 통로를 통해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그게 막혀가지고 좀 문제가 있었다, 사고가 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순도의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근데 하이닉스도 그렇게 인지를 하고 있고 트리켐 재료의 문제였다. 그리고 트리켐 안에서는 모르겠습니다. 뭐 저희 쪽에 또 얘기가 또 들어온 것은 내부에서는 장비의 문제다 <laughs> 뭐라고 했는데,
주성 장비 ALD 장비는 굉장히 오랫동안 써왔던 장비로 알고 있었는데.
주성 원익 장비를 쓰는데 이제 얘기는 그거예요.
네.
두 대의 장비가, 그러니까 양사에서 공급한 장비가 각각 있었는데 어디서는 문제가 안 생겼고 어디서는 문제가 생겼으니까 결국은 재료가 아닌 장비 문제 아니냐라고 뭐 내부에서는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SK하이닉스는 불순물이 섞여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고 순도의 문제, 그래서 지금 그 순도 문제를 해결하기 전까지는 조달을 안 한다.
네. 네, 생기고.
조달을 안 한다는 게 문제 해결하고 다시 갖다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서 뭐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렇겠죠. 그러면 트리켐이 조달을 지금 당장 못하게 되면 누가 어떻게 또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 메카로.
메카로의 그 화학사업부는 이제 머크로 이제 갔죠.
머크가 가져갔죠.
M케미칼이라는 회사가 이제 공급을 할 수 있고, UP케미칼이 이제 거기는 이제 비상장이니까 공급을 할 수 있겠죠.
네네. 아, 유피케미칼. 네네. 그러면 언제 다시 트리켐이 다시 재공급할지는 알 수 없으니까.
그 이제 뭐 순도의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뭐 테스트를 또 하겠죠. 그러니까 뭐 제가 듣기로는 한 3개월 뭐 정도 얘기를 추정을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더 길어질 수도 있고 더 빨라질 수도 있고
머크는 엠케미칼을 인수하자마자 약간 호재네요.
그럴 수 있죠. 근데 뭐 신규가 이게 그 D램의 그 하이K 물질을 capacitor에 증착하는 거는 이제 선폭이 줄여지면서 <clears throat> 그 재료도 계속 바뀌어 왔거든요.
네.
이게 지르코늄 비교적 최근이었고 지금 최선단은 이제 하프늄을 쓰는데, 하프늄 쓴다고 하프늄만 쓰는 게 아니고 지르코늄 뭐 하프늄, 지르코늄, 하프늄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층을 이제 증착해서 쓰는데, 어쨌든 지르코늄도 지금 선단에도 쓰인다.
하프늄을 쓰죠. 아하.
그 쓰이는 것 중에 문제가 발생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앞으로 SK트리켐이 재진입할 수 하게 된다면 과거보다 물량은 더 좀 덜 받을 가능성이 좀 있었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야, 문제 해결해서 가져오세요라고 했을 때 UP가 뭐 6, 뭐 M케미칼이 4 정도로 6대 4 혹은 뭐 5대 5, 뭐 6대 4 정도로 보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들어갔는데 트리켐이 다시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거는 뭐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는 봅니다만, 그 하프늄 그 precursor를 트리켐이 단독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독 공급을 사실 그래서 지금 SK트리켐 매출이 계속 늘었거든요.
아, 맞아요.
2020년, 2021년에 연매출 한 1,500억 정도였는데 작년에 한 2,000억을 넘긴 것으로.
1,500억. 아하.
아니 이게 사실 만든 지 얼마 안 되는 회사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일본의 트리케미칼이라는 회사랑 SK머티리얼스랑 이제 합작해서 만든 회사인데, 그쪽 기술과 뭐 특허를 갖고 와서 한국에 생산해서 한국에 우리가 관계사인 SK하이닉스에 넣겠다라는 그림으로 아마 합작을 했었던 것 같고, 지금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뭐 매출 2천억 정도 나올 정도로 키워놓으면
트리케미칼. 네.
굉장한 이제 성과인데, 작년에 얘기하기로는 저희가 작년에도 작년인가 올 초인가 어쨌든 한번 트리켐 얘기를 한번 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예.
올해는 실적이 SK하이닉스 자체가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뭐랄까 여러 가지 이제 가격에 대한 좀 깎아주세요.
맞아요.
뭐 네고에 대한 부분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까 전에도 저희가 이제 노태민 기자랑 같이 얘기했지만 포토레지스트 수출 수입 물량 자체가 늘었다라는 것은 생산량 자체가 지금 줄었기 때문에 생산량이 줄면은 재료 매출액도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올해도 2천억이 과연 넘겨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올해 이렇게 초에 2월에 일어난 사고라고 합니다. 2월에 이렇게 사고가 일어났는데 매출이 올해도 그렇게 성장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 제가 주변에서 들리는 얘기는 하프늄은 단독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네고를 잘 안 해준다고 얘기가 있어요.
이래서 솔벤더를 다들 싫어하는 거죠.
싫어하죠. 이제 근데 뭐 특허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혼자서 이제 공급하는 측면이 있는데, 그 특허에 대해서 지금 머크 쪽에서 지금 무효소송 걸어놨지 않습니까?
아하. 맞습니다.
조만간 이제 그 결과가 나오면 그러면 이제 확 풀리는 거죠.
그 결과가 나오게 되면
그러니까 소자제조 업체 쪽에서는 특허가 무효가 되기를 아마 바라고 있지 않을까.
<laughs> 그래야 많은 데서 이제 받아와서 좀 가격 협상력도 높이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SK라는 이름을 각각 같이 달고 있지만 어쨌든 하이닉스가 갑이거든요.
그래서 써서 쓰는 입장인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예, 갑인데 을이 나 혼자 공급한다고, 야 지금 다 힘드니까 이제 어느 정도 가격을 좀 낮췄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좀 들어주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미움을 살 수밖에 없고, 또 트리켐이 지금 하이K만 하는 것도 아니고 로우K 재료도 있고 몇 가지의 재료들이 있어요.
아, 그런,
그런 재료들은 다 대체가 가능한 경쟁사들이 있는 품목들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SK하이닉스가 트리켐이 물량을 이제 가격을 조정을 좀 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뭐 여러 가지 뭐랄까요, 그 보복이라고 해야 됩니까? 할 수 있는 수단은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품목들은 딴 집에 맡기면 되는 거예요.
딴 기업에서 받아오면 되니까요.
그런 게 아직 확인은 되지 않았지만 그런 정황 증거들이 지금 곳곳에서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 대해서 조금 더 확인이 되면 저희가 <laughs> 조금, 왜냐하면 트리켐으로 가야 될 물량이 뭐 다른 경쟁사로 뭐 한 네다섯 가지 품목들이 어떤 거는 절로 어떤 거는 절로 가면 반사이익이 그쪽에서 얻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은 조금 더 취재가 면밀하게 되면
예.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건 트리켐 하이K 재료의 품질 이슈로 SK하이닉스 디램 공정 사고 났다는 저희 보도 나오고 나서 사실 관련된 업체들한테 저희 전화 항의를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그게 저희 일이니까요.
뭐 저희는 그런 걸 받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네.
네, 더 말씀하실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